손야희.
이거 너무 궁금해요. 뭐야? 뭐? 대장님, 앵스틱스 공작 진영에서 병력 이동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래? 어디로 움직이고 있지? 얘! 내가 아는 애랑 닮은 것 같은데? 대규모 두 개 부대가 각각 우드빌과 버킹엄 지역으로 이동 중입니다. 창세기전에서 저런 이상한 가면 쓰는 애가 샤른호스밖에 없는데. 아, 맞는 것 같은데? 우드빌 지역으로 이동 중인 것 같습니다.
버킹엄 가문은 포기한 것인가?
두 쪽 다 도와줄 순 없을 테니까요. 그럼 우린 버킹엄으로 가지. 늦었잖아요. 빚을 진 게 있다.
무너져가는 걸 손 놓고 볼 수 없지.
하긴 오필리아가 버킹엄 가문이었죠. 알겠습니다. 어서 서둘러야겠군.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숨기 아 이거 뭐야, 야, 아니 장난 아니냐고. 이거 숨길 생각이 없잖아요. 이거 대놓고 나 샤르노스트 하고 있잖아요. 지금 장난 아니냐고요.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장난. 야, 어제 아, 야, 저 자식 버릇 못 버리고 왕 돼서도 저러고 있어? 아, 진짜 뭐 속일 생각이 없구만. 스텀블링 거 들고 있고 아수라 파천무에 선라이트 있대. 아, 킹, 아, 진짜. 아, 제 프라이오스 그거구나. 그래서 선라이트가 있구나. 자식. 아이씨, 마음에 안 들어. 저는 아수라 파천무 쓰는데 저렇게 오래 걸려. 뭐야, 옳지? 뭐야? 아니, 데미지가 사기인 건 알겠는데 뭡니까 이거? 야, 아수라 파천무 한 번 쓰는데 영혼의 똥꼬쇼를 해야 되는구나. 얘네는. 우리 태자님은 그냥 욱 샥 하면 끝이었는데 뭔 용도 날라오고 용은 왜 날아오는 거야? 이건 또 뭐야?
뭐야, 피레취미요? 왜? 뭐지?
이게 배 안에서 가져온 일기인가? 지금까지 4개월 동안 5번에 걸쳐 폭풍도로 출항한 것 같군. 폭풍도라면 과거의 흑태자가 자신의 검 아수라를 꽂아두었던 곳이 아닌가? 지금이라면 흑태자교가 점거해서 자신들의 성지로 사용하고 있을 텐데 어떻게 들어간 거지? 이것 봐라.
뭐?
이쪽에서 들어간 게 아니라 저쪽에서 부른 것이군. 거래 물건이 생필품하고 제기류, 서적, 식량, 흔한 것이구만. 응? 이건 설마 그런 거였나? 이것이 진짜라면 내 가설을 강력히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어.
아니 왜 폭풍도는 항상 가만히 있질 못하는 거야? 왜 자꾸 폭풍도는 뭔가 다 하는 거예요? 왜 우리 태자님의 무덤은 왜 항상 파지는 거냐고! 좀 가만히 두면 안 돼? 좀?
가보자고.
아 진짜 너무 속상하네. 왜 항상 파헤쳐 막? 좀 가만히 냅두지 좀? 좀 쉬시게 좀? 아 너무 속상하네 진짜. 아. 음악 좋다. 폭풍도. 에이! 에이! 게이시르군을 만났습니다. 게이시르는 큰 나라입니까? 얘는 모르죠. 한때는 안타리아 대륙을 거의 지배했었죠. 그치, 지배했었지. 지금도 동쪽의 펜드래곤과 함께 대륙을 양분하는 강대국 중 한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 투르와는 지리적인 관계로 그다지 왕래가 없는 편이죠. 어쨌든 목적지인 사이럽스까지 가기 위해는 저 녀석들을 해치워야겠군. 일단 아지다하카를 이용하도록 해야겠군요. 아지다하카가 나발이고 그냥 다 죽이면 되는 거 아닌가? 펜드래곤 원래는 잽도 안 되는데 말이죠. 그쵸? 실버에로 그거 원래는 다 잽도 안 되는데 말이죠. 아.
이곳이 안타리아 대륙인가요? 저도 생전 처음 보는군요. 나이롭상은 안타리아 대륙 서부의 교역도시로서 최근에는 쇠퇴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10년 만인가 이 땅을 밟는 것은. 그라나다 상단에서 마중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라나다면은 카다 그쪽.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사히 도착했군요. 함대를 책임지고 있는 살라딘이라고 하오. 저는 그라나다 상단의 상주인 마리아라고 해요. 솔직히 정말로 이렇게 도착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는데. 둘을 가볍게 보지 마시오. 한번 꺼낸 이야기는 반드시 지키는 사람들이니. 마리아 예쁘죠? 예쁘네요. 그럼 물건을 확인하도록 하죠. 그쪽도 넘겨줄 것이 있을 텐데요. 이미 가지고 왔어요. 확인해보셔도 좋아요. 따란. 틀림없이 투르의 전차들이군요. 성능은 가져온 분을 봐서 의심은 안 하겠습니다. 방금도 틀림없습니다. 좋소. 그럼 우리도 이곳에 오래 있을 형편은 안 되니 보급이 끝나는 대로 곧 떠나도록 하겠소. 그렇게 급하지 않으시다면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물론 보수는 환급으로 넉넉히 드리겠어요. 아, 여유가 없는데요. 이야기를 듣고 결정하겠소. 별거 아니고요. 사람들을 좀 운반해 주셨으면 해서요. 사람? 현재 제국에는 흑태자교라는 종교가 유행 중인데 저도 그 신자랍니다. 무엇이라? 아기 좀 그래? 신자야? 그런데 나라에서 핍박이 심해서 폭풍도라는 곳으로 모두 이주하고 있어요. 이곳엔 배가 없어. 제국의 검문이 심한 데다가 그나마 배편도 부족한 편이에요. 어차피 돌아가는 길이시라면 잠깐 들러서 딱한 사람들을 내려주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의 정부도 백성들을 생각하지 않는군요. 좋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 의뢰를 받아들이도록 하죠. 좋아요. 흑태자교. 아, 흑태자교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오네. 괜찮을까요? 진짜건 아니건 이쪽의 내정 문제야. 우리가 상관할 필요는 없다. 우린 용병답게 돈을 받고 일을 할 뿐이지. 이미 상관해버리신 것 아닙니까? 군자금이 모자란 건 사실이니 우리는 운송만 맡는 거다. 항로를 크게 벗어나지도 않고. 사람들의 탑승과 보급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출발해보도록 할까? 그러게요. 투르, 크리스찬이다! 우리는 제국 정부 소속 ISS다. 너희들은 소속을 밝혀라. 귀찮게 되었군. 이런 곳에 오래 있어봐야 좋을 것이 없어요. 강행 돌파하도록 하죠. 아, 크리스찬 죽여야 돼? 클창 죽어? 죽여야 되네. 알았어, 클창. 됐다. <laughs> 이곳이 그들이 말하는 폭풍도인 것 같습니다. 이름처럼 근방에 폭풍이 심하군. 안타리아 대륙 녀석들도 항해술이 상당하군요. 이런 곳까지 배가 들어오다니. 항로를 발견한 것도 녀석들이 아닌가. 치안이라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마리아가 말한 이곳의 책임자로군요.
오느라 수고했소이다. 수고할 것까지 없소이다. 이쪽도 돈을 받고 하는 일이니. 이미 마리아에게 들었겠지만 이번 일은 비밀로 해주시오. 우리는 이런 일에 엮이고 싶지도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오. 감사하오이다. 모두 고마워하고 있다오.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또 폭풍이 몰려오는 것 같군요. 저희는 실례하겠습니다. 저곳에서 시안과 만나는 사람들은 누구지? 투르군 같은데요. 역시 흑태자교는 투르와 관련되어 있나? 그렇다면 어쩌면 모든 일의 뒤에는 투르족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을지도 모르지. 자네는 저 투르 지휘관에 대한 정보를 조사해주게나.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나 인상이 범상찮구만. 투르에 저런 인물이 있었다니. 펜드래곤의 대적이 되겠군. 이 기회에 제거해버릴까요? 이 자식! 일단 더 조사해보고 뿌리를 뽑아야지. 대장, 본국에서 연락선을 보내왔어요. 어떻게 우리가 있는 곳을 알았죠? 대략적인 항해 예상도를 넘기고 왔습니다만 연락선을 10척이나 띄운 모양이군요. 어쨌든 본국에 큰일이 발생한 모양입니다. 전쟁인가. 무타나비가 점령당했습니다. 오스만의 지시군 요새를 비우고 본격적인 진군을 시작한 것인가. 예니체리 얀지슈카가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공격해온 것 같습니다. 얀이 움직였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원래 술탄 측이라고 하지만 중립에 가까운 편인데. 얀지슈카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는가? 예니체리 중에선 최고일 것입니다. 불과 3년 전에 예니체리직에 올랐지만 검술은 투르 최강으로 손꼽히고 있어요. 무엇보다 최강의 예니체리로 손꼽히는 아나드 지슈카님의 손녀님이시니까요. 아나드님이라면 지난 전쟁에서 펜드래곤의 국왕 라시드와 호각으로 겨루셨다는... 그러면은 그 50년 전쟁에 참가했던 투르 제국 사람이겠네요? 그쵸. 라시드 국왕은 아나드님의 검술에 감탄하여 군대를 돌렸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자륜전으로 여러 명이 나서 한 사람을 상대한 것이 뭐 그리 자랑이겠소. <laughs> 저 자식! 일단 작전 회의를 통해 정하도록 하지. 얀지슈카 만나고 싶으니까 얀지슈카한테 가겠습니다. 영차 영차. 영광의 크리사오르. 그래, 지내기엔 불편 없으십니까? 예, 덕분에 이곳도 익숙해진 것 같아요. 말괄령이로 소문난 누나가 웬일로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 녀석이? 다들 여기 계셨군요. 버킹엄으로부터 소식은 있었습니까? 사태가 심각한 것 같더군요. 어떻게 된 것일까요? 헤이스팅스가 도대체 그 많은 인원을 뭐하는 데 사용하려 하였을까요? 뭔가 큰 건물을 지으려는 게 아닐까요? 그럼 남자들만 데려갔겠지. 노인과 아이들은 데려가봐야 집만 됐을 텐데. 스태포트 경이 걱정이군요. 아, 과학마법연구소에서 지금은 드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또 뵙는군요, 왕자님. 혹시? 아니요. 아론다이트의 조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필요한 부품을 가지러 왔습니다. 다카마의 바자님으로부터 연락이 와 있습니다. 와, 바자는 진짜 오래 산다. 그 양반 괜찮으신가? 아직도 살아있어? 120세가 넘었다고? 미친 거 아니야? 에스프리족 피가 섞인 사람은 수명이 길다고? 여기서 에스프리 얘기가 나오네요. 이게 대체 뭔 말이야? 아니 근데 뭐라는 거야? 금발 신드롬? 잠깐만. 그럼 이거 좀 웃긴 거 아니에요? 잠깐만. 그래요? 에스프리라는 설정이 열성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올린이랑 라시드랑 크로우 모두가 에스프리 유전자가 많이 없었던 거잖아요. 그러게요. 칼스 그럼 에스프리 유전자를 갖고 있었나? 아, 그러네요. 이올린 둘째 오빠가 에스프리 유전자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난 아니야? 금발이 타고난 완중은 지능과 무예에서 일반인보다 뛰어난 능력을 소유하고 수명 역시 일반인의 2배 이상을 향유해왔기 때문에 같은 형제 중에서라면 금발인 왕자가 왕위를 계승해왔죠. <laughs> 금발이 아닌 애들이 왕위를 계승해왔는데? 잠깐만. 그리고 잠깐만. <laughs> 뭐 하여간 이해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장남이나 장녀가 금발이 많은 것 아닙니까? 그래, 라시드. 맞아. 다 금발 아니잖아. 클라우제비츠도. 뭐야, 그러면은 뛰어난 게 아니라 그냥 설정 있으나 마난데? 몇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뭔가 크리사우르 가문을 손에 넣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설득해보고 안 되면 무기를 탈취해와야죠. 그럼 우리 보고 노략질을 하자는 거요? 노략질이 아니라 비공식적인 징발이 되겠죠. 어허, 그렇다면 현재 귀족파와 무엇이 다르겠소? 아, 뭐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이 뭐로 가든 도로 가든 서울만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 일은 결정 났소이다. 모두들 크리사우르가 있는 브리드로 출발할 준비를 하도록.
조금 남았어.
이게 또 나왔네?
왜 또 이렇게 늦지?
좀 늦었군.
아니,
조금이 아니잖아. 한두 번도 아니고. 다음부터는 나도 늦게 나타날 거야.
마음대로 해. 난 내가 도착했을 때 네가 안 보이면 바로 가버릴 테니.
이 인간이?
그보다 날 보자고 한 이유는 뭐지?
그만 고집 부리고 아빠하고 화해해.
그 얘기라면 난 이만 가볼래.
오빤 몰라서 그래. 아빤 지금 장난이 아니라고.
그게 무슨 소리지?
모르겠어. 어디서 왔는지 모를 기사들과 병사들이 모여들고 있고 투르의 병기도 입수한 모양이야. 오빠를 지금 그냥 놓아두는 건 단지 새로 군단을 편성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야.
그거 참 좋은 정보군.
오빠, 정말 아빠와 대적할 생각이야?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정말 고집불통이구나. 이젠 나도 모른다고!
헤이스팅스가 외세까지 끌어들이다니. 하지만 그 정도에 굴복할 수는 없지. 그나저나 바이올라가 의외로 쓸모 있을지도 모르겠군.
여기까지 쳐들어올 줄이야. 하지만 이 게이트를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칠걸? 이제 그만 항복하시지. 나는 나의 신념에 따랐을 뿐 후회는 없다. 당신의 신념이 뭐였지? 반란이야? 내가 뭘 잘못 생각했는지 모르지. 나는 어린 대공 당신에게 만사를 맡기고 떠난 국왕을 믿을 수 없었소. 이런.
어쩌면 당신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한 인물일지도 모르겠군.
일단은 저를 배신했잖아요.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게이트 호크는 어떤가? 부상을 입은 상태로 사로잡았습니다. 그리드시티 크리사오르가 또 너희들이구나. 좋다. 이제 죽여라. 꿀어라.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알아. 혈통만 이어온 거이 아니라는 걸 이제 알겠냐? 아니, 그 선조님들을 무슨 낯으로 뵈려고 저러는 거요? 하지만 이제라도 협력해준다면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우리 좋았잖아요. 그렇군요. 그쵸. 왕권의 정통성은 여 노란머리 버몬트 대공께 있소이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저와 크리사오르 가문은 대공님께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생각했소. 단 조건이 있어요. 뭔데? 제가 헤이스팅스에게 협력한 것은 쓸데없는 원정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내전에서 대공님 편에 서겠다는 것이지 원정에 찬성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지사장을 세우란 거지? 그렇습니다. 좋소. 일단 내전이 중요하니 그래도 원정이 왜 필요한지 알게 될 것이오. 암흑성! 헉!